제가 정말 원하는 거요. 자유죠.
첫 번째 광고.
자유가 뭐 따로 있나요?
두 번째 광고.
그 누구도 거부할 순 없다. 쬐끄만 게 센데.
세 번째 광고.
나는 늘 새롭고 완벽하고 싶었습니다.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
네 번째 광고.
새로운 것만이 세상을 바꾼다. 새로운 사이다. 새로운 것만이 세상을 바꾼다.
다음 중
새로운 사이다.
네모번은 서태지의 목소리가 아니다.
어? 요거.
야,
사 번, 사 번.
요거, 요거 왜냐면 그 저 광고 나갈 당시 유행 그 화제가 돼갖고 티비에 나온 적이 있어요.
이건 감인데. 네.
왜냐면 저는 그 남자분을 압니다.
아. 아, 그래요?
네, 음악 엔지니어예요.
사 번.
근데 서태지랑 똑같이 생겼어요.
사 번, 사 번.
누군지 알죠? 그 남자분.
아니, 목소리가 사 번이 아닌 것 같아요. 전 몰라요.
아, 근데
좀 받아, 좀 받아줘.
잠시만요.
아, 네, 알아요. 그분.
음, 똑같이 생겼어요.
네.
그래서
우리 다시 한번 들어보면 안 돼요?
잠시만요.
예.
다시 들을 순 없고요.
네.
이재 씨.
네.
그분과 최근에 만난 적 있습니까?
제가 뭐 씨에프 찍었을 때 녹음 같이 한 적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예.
요즘 만나지질 않고요?
없었어요.
아, 요즘은 안 만나고요.
예, 예.
알겠습니다.
아는, 아는 사람인가 봐.
잠깐만.
아는 사람인가 봐.
사 번이요.
여잔가 보다.
자,
저기 답은 이 번, 삼 번 중에 둘 중에 하나였었거든요.
네.
약간 느낌에.
난, 난, 난 이 번일 것 같아.
근데 이 번은 더빙하는 당시에 뭔가 그렇게 들을 수도 있는데 삼 번이 오히려 아닌 것 같아요. 삼 번.
비키 씨는?
저도 삼 번이요.
비키 씨도 삼 번. 아, 브이원?
저도 삼 번.
아, 아래쪽 가기 삼 번입니다.
정확히 사 번이에요, 사 번.
바다양은?
네.
바다양 사 번.
네.
삼삼삼사 전법.
네.
오케이.
사 번.
그다음에
저도 사 번. 말투가 서태지 씨 그분 말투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사 번이?
아니에요, 사 번.
사이다
그러니까 악센트 주는 포인트가 좀.
악센트.
그 말이 빨라요.
네.
홍조 박사님?
딱딱한 말투였어요.
사 번.
어, 지금 사 번, 삼 번이.
지금 삼 대 삼입니다.
네.
삼 번 세 분, 사 번 세 분.
이지연 아나운서님.
근데 둘 다 아니라며?
저는 이
궁금하시죠, 누군지?
네.
궁금하죠.
왜, 아니 제가
네.
예.
그 남자분과 안다고 있는 사실을 왜 자꾸 그렇게 강조하시는 거예요?
이재 씨와 관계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관계가 있어요. 정답 화면을 바로 보시죠.
네.
녹음했을 때 엔지니어.
우리 시대의 영원한 우상 서태지.
저희 음악이 기존 음악보다 신선하다는 점에 많이
그의 평상시 목소리입니다.
굉장히 젊고 활기있게 춤추고 이런. 자유가 뭐 따로 있나요?
하지만
쬐끄만 게 센데.
나는 늘 새롭고 완벽하고 싶었습니다.
새로운 것만이 세상을 바꾼다.
이 중 하나는 서태지의 목소리가 아닙니다.
이 번인가?
어느 것일까요?
성대모사에 자신 있는 개그맨에게 물어봤습니다.
정종철.
나 이 번.
어느 것이 서태지의 목소리가 아닙니까?
그 이번에 좀 오바해서 마지막에 되게 뭐, 어 정말 좋은데? 뭐 이러는 게 그 완전히 목소리가 아니더라고요.
사이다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이 포인트를 찾은 거야. 뭐 그 예를 저도 자, 잘 못하지만 안녕하세요 태진데요 뭐 이런 것처럼.
옛말부터 모르면 삼 번 찍으라는 말이 있잖아요. 그냥 삼 번 찍을래요.
세 번째 작품 같은 경우는 사 집까지 발매돼서 컴백홈까지 나왔던 그런 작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많이 바쁘고 그랬기 때문에 초상권만 빌려주지 않았을까, 얼굴에 대한.
자유가 뭐 따로 있나요?
이번에는 일반인 사십 명을 대상으로 물어봤습니다. 진지하게 네 편의 광고를 감상한 후 서태지의 목소리가 아닌 것을 가려보았습니다.
자, 일 번이 아니다.
총 사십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일 번 한 명, 이 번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모두 스물두 명.
서태지 팬.
삼 번 광고에 열다섯 명이 손을 들어주었고
삼 번 같은데.
사 번 광고는 두 명으로
두 명이야?
가장 많은 사람들이 이 번이 서태지가 아닐 거라고 추측을 했습니다. 이 중 서태지 목소리가 아닌 것은 사실 삼 번이었습니다. 이 광고가
나는 늘 새롭고 완벽하고 싶었습니다.
서태지가 아닌 다른 사람이 녹음한 광고.
사 번밖에 기억 안 났어.
당시 광고 오디오 감독인 이영빈 씨에게 확인해 봤습니다.
네, 서태지 씨의 목소리가 아닙니다. 녹음을 해야 되는데 이제 시간상 서태지 씨는 이제 귀국할 날짜가 멀었고 그래서 당장에 이제 그 해결을 해야 되는데 혹시 서태지 씨랑 비슷한 성우가 없냐고 저한테 여쭤보더라고요. 근데 마침 그때 어 제가 아는 후배가 서태지 씨의 그 노래를 어 하는 걸 들었는데 너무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.
오늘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삼십일일을 기하여 지난 사 년
천구백구십육 년 돌연 해체 선언을 한 뒤 미국으로 떠난 서태지.
작별을 준비하고 맞이하기까지
그래서 목소리가 비슷한 사람이 광고를 완성시켰다는데
말씀을 드립니다.
서태지 목소리를 대신한 주인공을 만나봤습니다.
네, 사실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에 그 제작된 모 백화점 씨에프에서 서태지 씨의 목소리는 제 목소리입니다.
자, 아시겠어요?
어? 본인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비에스 이티비에서 방송되는 스펀지를 담당하고 있는 권재영 피디입니다.
우리 스펀지 피디예요.
천구백구십칠 년 케이비에스에 입사한 권재영 피디.
말도 안 돼.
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스펀지의 담당 피디입니다.
말도 안 돼.
새롭고 완벽하고 싶었습니다.
단 네 번 만에 오케이. 출연료 이십오만 원을 받았다는데.
늘 새롭고 완벽하고 싶었습니다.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이렇게 두 줄이었습니다.
별로 비슷한 것 같지 않은데 당시 광고의 반응은 어땠습니까?
뭐 다들 모르고 지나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주변에 아, 어, 주변 분들한테 제가 여쭤봤는데 어, 서태지 씨 목소리가 다들 맞는 것 같다고 그렇게들.
서태지 목소리로 권재영 피디가 캐스팅되게 된 문제의 노래 Come Back Home.
아, 맞다. 저 형 술 취하면 맨날 불렀지?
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난 내 삶의 끝을 본 적이 있어. 내 가슴속은 갑갑해졌어. 내 삶을 막은 것은 나의 내일에 대한 두려움.
담배 많이 쪄들었죠, 이제?
전혀 다릅니다. 어떻게 된 겁니까?
목에 지방이 좀 많이 껴서 그렇지 않나 싶은데요. 나는 늘 새롭고 완벽하고 싶었습니다.
이 목소리의 주인공이었습니다.
새로운 세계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
와, 진짜 아무도 몰랐네.
역시 가짜는 얼마 못 갑니다.
너무, 너무나 충격적이죠. 예, 충격적이에요.
충격적이죠? 실화입니다. 그 주인공이 바로 저기 계십니다.
야.
저 있죠, 우리 그 담당 피디니까.
자, 손 좀 흔들어 주세요. 네, 우리 권 피디.
담당 피디니까. 조명이 없어갖고 좀, 예, 예.
네, 아, 네.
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케이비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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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
케이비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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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